안녕하세요, 박성동입니다. 질병 한방에 오케이 시간인데요. 오늘은 전립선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전히 전립선염이라는 이름으로 많이 불리고 있지만 만성골반통이라고 불러야 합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전립선염일 때 나타나는 두 가지 큰 특징은 골반 주위의 통증 그리고 소변 문제입니다. 골반 주위라고 그러면 하복부도 대표적으로 포함되고요. 그 다음에 회음부, 고환, 엉덩이 통증, 허리 통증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이 모든 것을 전립선염이라고 진단하고 항생제와 진통제를 쓴단 말이에요. 대증요법입니다. 통증을 줄여줄 수는 있지만 근본적인 문제를 치료할 수 없기 때문에 반복해서 재발한다는 문제점이 있고, 나중에는 진통제도 잘 듣지 않는 만성적인 경과를 밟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립선염이 아니라 만성골반통이라고 부르자. 자, 그런데요, 제가 한의원에 내원하신 전립선염 환자를 진단할 때 복진을 꼭 하거든요. 한방에서는 복진을 중요한 우리의 진단 근거로 삼고 있는데요. 배를 눌러보면 굉장히 아픈 부분이 나타난단 말이죠. 주로 배꼽 주위와 하복부 쪽인데요. 누르면 아픈 통증 왜 나타날까요? 지금 전립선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한번 아랫배, 배꼽 주변을 한번 눌러보세요. 자지러지게 아픈 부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왜 이런 통증이 나타날까? 오늘은 그 통증이 나타나는 원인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립선염은 전립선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적인 골반과 하복부의 큰 그림으로 봐야 문제가 풀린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통증이 많이 나타나는, 눌렀을 때 통증이 많이 나타나는 부위는 제가 그림으로 이렇게 표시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통증이 많이 나타나는 부위를 그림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체로 전립선염을 앓으시는 분들은 어, 배꼽 주변이요. 배꼽 주변에 통증이 많이 나타나고 배꼽 아래쪽, 그리고 가장 특징적으로는 배꼽에서 왼쪽 골반을 연결하는 이 라인이요. 이 라인에서 통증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여성들 생리통이 심한 경우나 어혈이 있는 경우도 이 부분에서 통증이 많이 나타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치골 상부 이 부분에서 많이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고환과 허벅지 부위, 여기는 이제 옷에 쓸리거나 하면 쓰라린 통증을 느낀다고 합니다. 이 해부를 해서 안으로 들어가 보면 안쪽에는 이 요근과 장골근, 요것을 합쳐서 장요근이라고 하는데 이게 긴장되어서 나타나는 통증도 있을 수 있고, 골반강 안쪽에는 많은 혈관과 신경 그리고 장기들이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되거나 어떤 압박이 있을 경우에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전립선염이나 생리통에서 주로 이 왼쪽에 통증이 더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이유를 다음 그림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인체는 구조적으로 이 대장이거든요. 대장이 상행결장에서 횡행결장, 하행결장을 거쳐서 항문으로 나갈 때까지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 왼쪽에는 항문으로 나가기 위해서 이 직장으로 연결되는 이 부분이요, 오른쪽보다는 추가적인 구조물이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 혈액순환의 흐름이 방해된다든지 압박이 된다든지 하는 상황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골반 바닥을 보면요, 골반저근이라고 하는 근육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골반저근은 위에 있는 장기들이 아래로 처지지 않도록 바닥을 단단하게 받치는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골반의 혈액순환이 저하되고 이 근육들의 긴장도가 떨어지게 된다 그러면 이 바닥을 받치고 있는 근육들이 힘이 떨어지고 아래로 처지기 때문에 바로 이런 부위에서 통증을 느낄 수 있고요. 여기 해면체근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아주 특징적인 증상으로는 직장 내에 골프공 같은 게 들어있어서 아주 묵직한 통증을 느끼는 증상이 있거든요. 이런 골반저근이 약화되어서 장기들을 떠받치는 힘이 부족해질 때 그런 증상을 느낄 수 있고, 뒤쪽으로 골반 쪽으로 가게 되면 골반 통증이나 허리 통증이 발생할 수 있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이게 개인적인 특성에 따라서, 체형에 따라서 이 통증 부위는 조금씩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많이 나타나는 다발하는 부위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통증이 발생하는 이유, 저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조직적인 문제가 있을 때입니다. 미란, 염증, 궤양과 같이 그 어떤 부위에 조직이 손상되는 결과가 있을 때 통증이 나타날 수 있죠. 두 번째로는요, 통증 유발 물질이 있습니다. 근육이 혐기성 대사를 할 때 쌓이는 피로물질, 젖산이죠. 젖산이 많이 분비돼서 쌓여 있을 때는 우리가 흔히 뭉쳤다, 알이 배겼다, 이런 것들이 바로 그런 통증의 유형이고요. 통풍을 유발하는 요산이 있죠. 그리고 여성의 생리통 때 대표적으로 분비되는 프로스타글란딘, 이런 통증 유발 물질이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든 이런 통증을 유발하는 물질이 많이 분비되면 통증을 느끼는데, 이거는 오늘 말씀드린 눌러서 아픈 거랑은 조금 다른 의미죠. 세 번째로는 순환지체 상태입니다. 저는 이거를 굉장히 한의학적 치료에 있어서는 중요하게 바라보는데요. 순환지체 상태, 우리가 한방에서는 흔히 어혈이라고 하기도 하고 담음이라고 하기도 하는 병리 상태입니다. 전립선염을 유발하는, 만성골반통을 유발하는 가장 중요한 원인은 저는 순환지체라고 봅니다. 자, 순환지체를 일으키는 세부적인 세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차례로 살펴볼 텐데요. 첫 번째로는 혈액의 농도입니다.
혈액이 너무 끈적하면 혈관 내에서 잘 흐르지 않고 정체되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것이 심할 때는 어혈이라는 형태로, 심지어 피떡이라는 형태로 굳어지기도 하고요. 전반적으로는 원활히 혈관 속을 흐르지 못하기 때문에 이 하복부 주위의 근육이나 어떤 조직들이 혈액의 공급, 영양의 공급, 산소 공급을 충분히 받지 못할 때 이런 허혈 상태에서 누르면 통증이 나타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혈관 수축이 있겠습니다. 혈관 수축이 되었을 때 역시 앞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혈액순환의 지체 상태가 나타나겠죠. 이렇게 혈관이 수축되는 이유는 그 국소적인 부위에 부종이 생겼거나 또는 근육이 경직돼서 포착을 한다든가 누른다는 얘기죠. 또는 스트레스로 인해서 혈관이 수축되는 현상, 교감신경이 항진되거나 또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통증 물질 중에 프로스타글란딘이 많이 분비가 되면 혈관을 수축하는 작용을 일으키기 때문에 연관이 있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물질의 부족인데요. 혈액의 부족일 수도 있고 산소의 부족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세포에 공급되는 물질이 부족할 때 생길 수 있는데, 그러면 부족이 왜 생기냐 하면 다른 부위에서 너무 요구량이 많아질 때, 뇌에서 너무 많은 생각을 하느라고 뇌로 많은 혈액이 가고 영양분이 가야 될 때 다른 부분은 조금 그런 것들이 부족해질 수 있고요. 영양분의 소화 흡수가 잘 되지 않아서 그런 영양분의 생산이 또는 혈액의 생산이 부족해질 때 전체적으로 이런 하복부, 골반 쪽으로의 혈액 흐름이라든지 영양 공급이 부족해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혈액순환의 지체 상태, 그 허혈 상태는 왜 유독 하복부와 골반 쪽에 많이 나타날까? 실제로 그렇거든요. 그것은 우리 인간의 생명 유지 현상과 관계가 있습니다. 주로 이 상부에 위치하는 뇌, 심장, 폐, 간 이런 쪽은요, 혈액 공급이 조금만 부족해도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거든요. 그러나 이 장이라든지 위, 비뇨기, 생식기 쪽은 혈액이 조금 부족해도 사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어떤 불편한 증상을 유발하거나 그 생식기 문제, 발기부전, 방광염, 전립선염 이런 것들을 유발할 수는 있을지언정 생명을 위협하는 그런 위급 상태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너무 많은 에너지를 요구하거나 또는 에너지 생산이 부족할 때 선택적으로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이 상부 쪽은 혈액순환을 줄이지 않고 유지하는 반면에 이 아래쪽은 혈액순환을 줄이면서 여러 가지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다는 것이 우리가 흔히 남성들이 전립선염에 걸렸을 때 호전과 재발을 반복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통증 발생 이유는 어쨌든 우리는 순환의 문제로 바라봐야 되고, 그것이 몸이 우리가 이상이 생길 때는 주로 명치 아래의 소화기관, 비뇨생식기에 다발한다는 점에 유의하면서 순환의 지체 상태, 허열 상태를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야 되겠죠. 한의학에서는 이런 상태를 가지고 상열하한이라는 개념을 정립하고 있기 때문에 위쪽에 몰린 열은 차갑게 내려주고 아래쪽으로 흐르지 못하는 문제는 뚫어주거나 따뜻하게 해서 순환이 잘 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이미 개념적으로 정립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전립선염이나 남녀의 비뇨생식기 질환에 아주 특화돼서 잘 치료할 수 있는 의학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한의학에서 이런 비뇨생식기 문제, 만성 골반통을 잘 치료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지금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우리 몸에서 세 가지 순환계는 절대 막히면 안 되거든요. 그 세 가지는 혈관, 림프, 경락입니다. 경락은 아직 그 실체가 밝혀지지 않았지만 혈액의 흐름과 림프의 흐름 전체적인 것을 추동하는 그런 에너지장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한의학에서는 이렇게 맥진과 설진과 복진을 통해 직접 만져보면서 내부적인 상황을 추정하고 그것을 치료할 수 있는 의학적 체계를 만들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복진이 굉장히 중요한 사인이 됩니다. 네, 그래서 혈관 확장이나 염증 발생의 조건을 개선하는 방향으로 치료를 한다면 재발 없이 이런 전립선염, 만성골반통을 치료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급성기와 만성기의 치료는 달라져야 됩니다. 초기에 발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진통제나 항생제를 써서 치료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것은 삼 주 이내, 많아도 육 주 이내에 해결이 돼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 이상을 넘어가면 더 이상 그런 약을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짧은 기간 급성기 치료에만 활용하시고 만성기로 접어들었을 때는 한방치료로서 이런 그 만성골반통을 치료하는 것이 더 현명하다고 하겠습니다. 통증이 왜 발생하는지를 알고 대응하면 이 통증의 고리를 끊을 수 있거든요. 우리 삼육오 한의원에서는 만성골반통, 전립선염, 발기부전을 전문적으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상담하셔서 지긋지긋한 통증의 터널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